수술 전날 장염에 걸렸는데 성형수술 받아도 될까요?
장염이 단순 장염이냐 아니면 열을 동반하는 장염이냐가 중요하겠는데요. 고열의 경우는 수술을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열이 나지 않는 장염은 수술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장염의 경우에는 탈수 증세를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수술 전에 금식을 하면서 탈수가 진행이 될 수가 있어서 탈수 증상이 얼마나 심하냐에 따라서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염 중에 장 트러블이나 이제 괄약근 조절이 힘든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수술 중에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 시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심고심해서 수술을 잡았는데 이제 수술 전에 몸 관리 컨디션 다들 잘하셨으면 좋겠고, 컨디션을 조절을 잘 못해서 아픈 경우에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희랑 충분히 상의를 하고 수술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수술방에 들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